공부를 잘 하려면 공부를 많이 하면 될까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절대평가여서 네, 그, 어, 어떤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잘 풀기만 하면, 예, 그러니까 몇 점 이상만 되면은 공부를 잘한다라고 한다면, 음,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 아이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태평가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은 얘네들보다 내가 더 높은 점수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나만 공부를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애들도 다 많이 해요. 모두가 공부를 많이 해요. 그런데 나는 얘들보다 더 높은 점수, 높은 등수를 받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효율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메타인지가 높은 아이는 내가 뭘 아는지 뭘 모르는지를 알기 때문에 내가 뭘 더 공부를 해야 될지, 뭘 덜 공부를 해야 될지를 아는 거예요. 얼마나 효율적이겠어요? 예를 들어서 수학 분수에 그 곱셈과 나눗셈 이제 이런 문제를 한다고 치면은 얘가 이제 이걸 이렇게 개념을 읽어보니까 또는 문제를 풀어보니까 아, 나는 분수의 개념 자체가 좀 정확하게 안 잡혀 있구나. 이걸 안단 말이에요. 메타인지력이 있는 아이는. 그런 경우에 바로 이제 분수의 개념 부분을 찾는 거죠. 뭐 교과서나 참고서나 이런 거를. 그래서 이제 자기가 그걸 완전히 이해해서 내가 완전히 이해를 했구나. 내가 다 알고 있구나라는 걸 아는 것도 메타인지력이 높은 거예요. 이렇게 알 때까지 자기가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지금 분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하면은 네, 당연히 정답률이 쫙 올라가고 이해가 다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런 아이들 어떻게 이겨요? <laughs> 주입식으로 받은 아이들이. 근데 봐봐요. 어, 뭐 이렇게 아주 뭐 유치원 막 이렇게 막 초등학교 저학년 이때부터 그냥 계속 학원이든 과외든 주입식으로 다 떠먹여주는 거 받아서 공부를 한 아이들 같은 경우 내가 뭘 모르고 내가 뭘 아는지 알 기회가 없어요. 이렇게 공부를 쭉 했다고 쳐요. 그러면 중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정말 그 수학 공부양이 무지하게 많잖아요. 그렇게 주입식으로 계속 받는 걸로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자기가 뭘 모르고 뭘 아는지를 알게 될 기회를, 어, 기회가 없었어. 그래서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공부를 아주 비효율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예를 들어서 분수의 곱셈과 덧셈을 해요. 근데 내가 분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를 모르는 거죠. 알 생각도 안 해요. 그런 아이들은 그냥 엄마가 시키니까, 아니면 학원 숙제니까, 과외 선생님이 해라고 했으니까 그냥 푸는 거예요. 그러면 얘 당연히 많이 틀리겠죠. 근데 차라리 문제를 많이 틀리면은 과외 선생님이나 엄마나 얘기를 하겠죠. 너 이거 분수의 개념 자체가 잘못 잡혀있네. 앞에 거를 하자. 그럼 다행인데 사실 그 이렇게 문제만 잘 푸는 애들이 있어요. 또는 운이 좋아서 <laughs> 이게 잘 맞춘 거죠. 그러면 그냥 넘어가요. 그게 제일 큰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멍들을, 예, 수학은 구멍들이 나 있으면은 나중에 이렇게 허물어지거든요. 언어랑 이렇게 다른단 말이에요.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특히 수학이라는 어, 과목은 특히 메타 인지력에 의해서 잘하고 못하고가 판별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대입에 있어서 수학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공부를 잘하는 데 있어서 정말 메타인지력이 어, 갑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저 혼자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그, 그 김경일 교수님, 그 아주대학교 교수님, 그 심, 어, 뭐더라? 인지심리학 교수님. 예, 그분이 그 영 점 일 퍼센트의 상위권의 아이들을 그 데리고, 예, 얘네들이 왜 공부를 잘 하나, 그거를 이제 찾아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해, 어, 했었는데, 거기서 정말 그 부모의 뭐 재력이라든가 또는 부모의 학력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그 원인이라는 증명될 만한 그 증거가 없, 없는 거예요. 도대체 이유가 뭔가 찾아봤더니 바로 이거였다는 거죠. 메타인지. 사실 저는 메타인지 전문가 아니고요. 제가 오늘 이거 영상을 찍는 목적은 저희 아이들한테 제가 직접 그 메타인지 학습법에 대해서 공부를 한 걸 적용해서, 예, 좋은 결과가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 네, 그 실질적으로 어떻게 했는지. 생각에 메타인지력을 높여주는데 제일 좋은 거는 이거 같아요. 첫 번째, 아이가 질문을 할 때 질문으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 메타인지에 대해서 몰랐을 때는 아이들이 질문을 하면은 그냥 최선을 다해서 내가 아는 걸 최대한 쉽게 설명해 주려고 노력했었어요. 또는 내가 모르는 거면은 인터넷에 찾아서 또는 책을 찾아서라도 어떻게든 쉽게 빠르게, 예, 알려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메타인지에 대해서 알고 난 후부터는 완전히 바꿨죠. 아이가 나한테 질문을 하면은 제가 질문으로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딸 이제 케리스 같은 경우는 어, 영어 학원을 안 다니잖아요. 근데 이제 친한 친구가 영어 학원을 다니는데 거기서 무슨 이제 레벨이라는 거예요. 그 얘가 레벨 테스트를 거기서 보고 싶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가서 레벨 테스트를 봤어요. 근데 그 친구보다 낮은 레벨이 나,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 친구보다 높은 레벨이나 적어도 친구랑 같은 레벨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어를 자기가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하면서 어느 날, 어, 제가 그 영어책 읽기를 하루에 뭐 이제 한 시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십오 분은 음독을 해라, 소리내서 읽기를 해라고 했어요. 사실은 이제 그 목적은 이제 speaking이나 리스닝이 저절로 되거든요. 그런 목적 때문에 소리내서 읽기를 하라고, 예, 하는 건데, 어, 케리스가 이제 막 이렇게 소리내서 열심히 읽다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엄마, <clears throat> 음독이 level up 하는데 도움이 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은 옛날에 저 같으면 아니 그거 도움 안 돼. 그냥 speaking 실력을 높이는 거야. 레벨 테스트에 speaking이 없었으니까 음, 도움 안 될 거야. 이렇게 말하고 끝이죠. 예, 근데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글쎄 레벨 테스트 네가 봤잖아. 그 시험 문제 한번 생각해봐. 그 시험 문제에서 네가 확실히 답을 몰라서 틀렸던 거 그거 왜 틀리, 왜 틀렸었지? 그랬더니 케리스가 그래요. 아, 나 어휘가 좀 약하고 좀 모르는 단어가 있어서 틀렸고 그리고 독해가 잘 안 되는 게 좀 있었어. 그치? 그러면은 네가 음독하는 게 어휘랑 독해력 향상에 도움이 될까? 아, 어휘랑 독해력 향상에 음독이 딱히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러네. 전 그렇게 대답했죠. 그랬더니 또 얘가 음독을 다시 열심히 하려다가 엄마 근데 음독은 뭐가 도움이 돼? <laughs> 그래서 그러게 너는 음독이 무슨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또 물어봤죠. 아, 단어를 발음이 뭔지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알, 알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꼼꼼하게 읽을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사실 좀 귀찮아요. <laughs> 그냥 한마디로 대답하면 되잖아요. 예. 음독은 speaking에 도움이 되는 거고 레벨 테스트랑은 별 상관없어. 이렇게 한마디 쫙 하면 되긴 한데 안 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여러 번의 대화를 오고 가게 하는 거죠. 사실 제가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아이가 지금 뭐 메타인지력이 엄청 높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근데 제가 느끼는 건 이런 대화를 하면서 얘가 이 조그만 머리로 머리가 이렇게 막 이렇게 머리를 굴리는 게 보여요. 그래서 아, 이게 메타인지력이 뭐 높아지는 건 둘째 치고 일단 사고력은 정말 높아지겠다. 이렇게 대화하는 자체가 예, 그런 만족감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계속 대화를 하고 질문에 바로 대답하지 않고 스스로 생각을 하게 하고 어, 뭐가 어, 자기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자체가 결국은 메타인지가 높아지게 하는 것 같아요. 결국 이 메타인지라는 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아는 건데 그러려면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숙제를 계속 풀고 이렇게 하는 게, 또는 학교든 뭐 학원이든 수업을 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듣는 거죠. 메타인지력이 생길 수가 없죠.
내가 이걸 왜 듣지? 난 이걸 다 이해를 했나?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고력, 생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 그게 질문이잖아요. 질문을 하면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 질문, 아이가 질문을 했을 때, 그때 얘가 이제 호기심 또는 자기가 질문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력이 높을 거예요. 평소에 그냥 막 내가 생각하게 만들려고 막 이거저거 질문하고 말하고 설명하면은 잔소리로밖에 안 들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아이가 질문할 때 그게 진짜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바로 대답을 해주지 말고, 음, 되려 질문으로 대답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자기가 대답을 하면서 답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사고력도 높이고, 예, 창의력도 높이지만 결국에는, 예, 어, 종국에는 메타인지가 높아지는, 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올 삼월부터 지금 케리스한테 한번 적용을 해보고 있는 건데요. 뭐냐면은